광주광역시와 전국지방분권협의회는 12일 오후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전국지방분권협의회 광주회의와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1부 광주회의와 2부 정책토론회 순으로 진행됐으며 자치분권 강화를 위한 대응계획 등을 논의하고 광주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국회 계류 중인 주민투표법과 주민소환법 등 자치분권 관련 주요 법안 통과와 차기 정부에서의 지방분권 개헌 완성을 대선 공약으로 채택할 것 등을 촉구했습니다. 정책토론회에서는 지방정부 기관 구성 다양화 및 지역균형 뉴딜의 방향을 주제로 자치분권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용섭 광주광역시장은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시대정신과 대의를 좇아 역사의 물줄기를 바로 돌렸던 광주가 온전한 지방분권 실현을 통한 국가균형 발전을 이루어가는 일에도 지역사회의 모든 역량을 결집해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국지방분권협의회는 2017년 지방분권을 통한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 발족했으며 17개 광역시도와 86개 기초시군구 등 전국 203개 지방협의회가 참여하는 연합체입니다.